안녕하세요 여러분, 뚠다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 거라 가지고 진짜 어색하고 계속 엔지가 나가지고 계속 다시 찍고 있어요. <laughs> 요거는 택배가 앵아리한테서 온 택배인데요. 보시다시피 십일월 구일날 보내준 걸로 아는데 오늘 날짜는요, 바로 오일이에요. 이천이십이 년 <laughs> 일월 오일입니다. 두 달 만에 택배를 뜯어보게 되었어요. 늦게 뜯게 되어가지고 앵아리한테도 너무 미안하고, 제가 영상을 꼭 찍고 싶어가지고 이게 그냥 영상 안 찍고 뜯어보기만 하면은 빨리 뜯어볼 수 있었는데 영상을 찍어야 되다 보니까 이렇게 두 달이나 흘렀어요. 앵아리랑은 교환을 했고요. 어, 금액만 맞췄었나? 금액을 맞춰서 했는지 기억이 안 나요. 그냥 알아서 보내는 걸로 했던 것 같아요. 금액 없이 그냥 좋아하는 캐릭터만 말했던 걸로 기억합니다. 앵아리는 예전에 어, 후기를 이미 올렸었어요. 앵아리 채널에 가면은 제가 보낸 물품이 나옵니다. 이렇게 너무 깔끔하게 보내줬어요. 이게 다 뭐래? <laughs> 이거 여러분 에즈랜드 wrapping지 박스거든요? 아마 그럴걸요? 이거 뭐야, 앵아라? 너무 귀여워. 여기 편지도 있어요. 편지 한번 읽어볼게요. 뒤에는 좀 그렇고, 언니 생일에 맞춰서 보내고 싶었는데 늦어져서 미안해. 제 생일은 시월 십삼일이었는데요. <laughs> 근데 제가 일월에 택배를 뜯었네요. 나도 늦게 언박싱해서 미안해, 앵아라. 같이 보낸 가방은 아이디어스에서 보고 너무 귀엽기도 하고 언니랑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샀어. 내 눈에도 너무 예뻐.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이게 가방이구나. 뭔가 나는 복조리 같았는데 너무 귀엽다. 이런 귀여운 가방 저한테 줬어요, 앵아리가. 그리고 하나씩 볼게요. 아, 요런 빼빼로 중간중간 목걸이도 보여요. 아, 이거 귀엽다. 요런, 요런 목걸이. 그리고 요거는 뭔가 엄청 쉬어 보이는데? 어, 신 거 맞네요. 엄청 신 사탕? 뭐야, 나 홈런볼 딸기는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요거랑 <laughs> 빼빼로, 빼빼로, 아 맞다. 빼빼로 데이 날쯤에 보냈으니까 그래서 빼빼로가 많구나. 어, 이거 라벨지도 이렇게 붙여놨네. 근데 너무 귀엽다, 그쵸 여러분? 이건 뭐야? 이거 못 볼 뻔했어. 불빛 반지, 이런 반지. 이거 한번 봅시다. 아, 너무 귀엽다. 너무 예쁘게 포장해줬어요. 아, 귀여워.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laughs> 귀여워. 이렇게 보리 떡메모지 왔고요. 엄청 많이 보내줬는데? 그 다음에 도무송이랑 실 스티커. 헐, 귀여워. 이거는 뭐지? 이거는 과일인가? 뭘까? 나무는 아닌 것 같고. 너무 귀엽지 않아요? 아이고, 떨어졌어. 헐, 이런 깜찍이. 헐, 귀여워. 이거 네임택 완전 유용할 것 같아요. 이거 왜 이렇게 많이 줬지? 아, 귀여워. 이거 슈니가 그린 거예요. 슈니의 그림이랍니다. 슈니 그림 잘 그리죠? 우리 슈니가 그린 그림이에요. 아, 이거 너무 귀엽다. 와방 많아. 귀여운 거 진짜 많아, 여기. 완전 많아. 어, 너무 귀엽다. 어머 세상에. 너무 귀여워요, 여러분. 실 스티커도 있어요. <gasps> 너무 귀엽죠? 저 부럽죠, 여러분? 헐, 귀여워. 슈니도 있어. 이런 슈니 실 스티커도 왔어요. 여기도 떡메모지. 귀여워. 너무 귀엽다. To-do list 이런 거 진짜 귀엽다. 이런 거 너무 좋아요, 저. 너무 귀여워. 유용하고 귀여워요. 아, 나 앵꼬님 좋아한다고 다 앵꼬님 걸로 마감해줬나봐요. 근데 다 너무 귀엽다. 아, 앵아라 왜 이렇게 많이 보냈어? <laughs> 이게 무슨 일이지? 이거 진짜 귀엽다. 이거 아까 여러분 제가 이거 뜯었잖아요. 이거 훨씬 귀여운 것 같아요. 무테라서 그런가. 이렇게 보는 것보다 이렇게 이미 칼선 뜯긴 상태에서 보는 게 훨씬 귀여운 것 같아요. 너무 귀엽다. 세상에, 나 너무 귀여워. <laughs> 귀여워. 너무 귀엽다. 아, 아까 그게 오렌지였어? 와, 봐요. 제가 좋아하는 앵꼬님 도안인데 너무 귀엽죠? 색감 보세요. 너무 귀여워. 여기도 앵꼬님 거죠? 헐, 귀여워. 난 너무 행복해. <laughs> 여러분, 너무 귀여워요. 너무 귀여워요. 너무 귀여운데? 너무 귀엽다. 이렇게 많이 줬어요. 아니, 행아라 왜 이렇게 많이 보냈어? 이것도 뭐야? 열심히 공부해야겠다. 저 요즘 공부해야 되는데 사람이 게을러가지고 공부를 안 해요, 여러분. 공부합시다, 여러분. <laughs> 저희 아빠 그랬는데 사람은 죽을 때까지 공부를 해야 된대요. 그게 뭐 인생 공부든 뭐든 앉아서 책 보는 공부가 아니더라도 항상 뭔가를 배우고 그래야 된대요. 그래야 사람이 발전을 한대요. <laughs> 아, 귀여워. 이게 대땅 크다. 이거 되게 발주비 얼마야, 이거? 엄청 비쌀 것 같은데? 또 얼마나 많이 들어있는지 이건 또 두 세트나 보내줬네? 이렇게나 많아요. 엄청 두껍거든요. 이 발주비 얼마일까? 엄청 크죠? 너무 귀여워. 그리고 헐, 난 이거 너무 갖고 싶었어. 나 이거 진짜 갖고 싶었어. 이거 예니도 아닌데 갖고 싶었어. 고마워. 아, 이거 소봉투도 대땅 귀엽네. 아, 이거 두 세트씩 준 거야? 이거 알아? 이거를 이렇게 비싸, 이거 비싼 거 아니야? 비싸겠지, 당연히. 이게 이렇게 보면 이게 도무송 한 세트인데 도무송 세 세트인데 이렇게 많은데? 나 무슨 얘기하고 있는 거지? 이것도 중봉투도 너무 귀엽고 어, 그냥 다 준 거 같은데 나한테. 랩핑지도 왜 이렇게 많아? 일단 이것 좀 봅시다. 아, 귀여워. 헐. 완전 귀여운데? 이거 진짜 다 내 스타일인데? 난 너무 좋은데 지금. 나 너무 행복하고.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워. 떡메모지 또 있어. 완전 귀여운 거 천지예요. 행복하다. 귀여워. 아, 이거 진짜 귀엽다. 헐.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문도 조그맣고. 보리 공부하네. 이것도 완전 제 스타일. 너무 귀엽죠? 이게 대떡매구나. 너무 귀여워. 아직도 귀여운 게 많다는 게 난 너무 행복해. 와, 여러분 이거 보세요. 도무송. <laughs> 도무송인데 이거 봐요. 엄청 보냈는데? 이거 보여요? <laughs> 세상에나 마상에나 그냥 내가 좋다고 한 캐릭터 가, 가지고 있는 거 다 보내준 것 같은데? 이게 말이 돼? 이거 봐. 행아라, 이렇게나 보내줘도 되는 거야? 어떡해, 너무 귀엽잖아. 너무 귀여워서 어떡하지? 이거 봐요. 너무 귀엽다. 엉, 엉, 엉. 음, 이거는 진짜 잘 썼어요. 예전에 행아리한테 받고 진짜 잘 썼어요. 아, 이거 약간 옛날 볼인가 봐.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laughs> 사과 파는 것도 너무 귀엽고 장바구니 들고 가는 것도 너무 귀여워. 왜 이렇게 많이 줬대? 아직도 남았어. 도무송이랑 인스레. 내가 좋다고 한 거 다 준 거 같아. 무슨 일이야? 이거 봐요. 나, 나는 근데 이렇게 많이 안 줬던 것 같은데. 어떡하지? 사실 내가 뭐 줬는지 기억이 안 나. <laughs> 헐, 너무 많이 준 거 아니야? 약간 점점 미안해지고 있어요. 내가 행아리한테 뭐 줬는지 영상 다시 보고 와야겠다. 진짜 귀여워. 어떡해, 앵아라. 나 이제 너무 미안해졌어. <laughs> 너무 많이 준 거 아니야? 마스킹 테이프도 줬다고?
너무 귀엽다. 앵아라. <laughs> 여러분, 나 진짜 나 미치겠다, 얘 때문에. 이게 무슨 일이야. 나 완전 소름 돋았어요. 이걸 어떻게 나한테 다 보내줄 생각을 했지? 여러분, 이거 마, 마스킹 테이프 진짜 비싸단 말이에요. 나 못 살겠다, 얘 때문에. <laughs> 앵아라, 어떡해? 여러분, 이거 나 무슨 일이야. 진짜 못 살겠어. 이거 봐요, 여러분. 이거 다 예니, 예니 도안이거든요. 나 못 살겠어, 얘 때문에. 이걸 다 보내줬어? 아니. <laughs> 어떡해. 여러분, 난 상상도 못했어요. 엄청 많지 않아요? 이거 어떡해. 앵아라, 이걸 어떻게 나 다 줄 생각을 했대. 이거 제가 좋아하고, 좋아한다고 했던 캐릭터랑 도안어, 그니까 앵아리가 들고 있는 모든 물품을 준 것 같아요. 너무 미안하고 너무 고마운데. 이거 다, 다 내가 써야지. 저 이제 다꾸 할 거란 말이에요. 진짜 다꾸 할 거란 말이에요. <laughs> 그때 이거 다 써야겠어요. 어떡해, 너무 감동이야. 이렇게 마스킹 테이프 몇 개인지도 모르겠다. 이렇게 많이 줬어요. 세상에. 다시 담아, 다시 담아. 그리고 여기는 이제 wrapping지가 있는데요. wrapping지도 진짜 많은데요. 일단 너무 귀엽죠? 앵꼬님 wrapping지고 요거 백매예요, 백매. 선물. 이거 다 선물 아니야? 전부 선물인 것 같은데. 그 다음에 요런 귀여운 이것도 양면이네. 요거 백매. 그리고 이거 진짜 개인적으로 이 시리즈 진짜 귀여운 것 같아요. 요거 양면이에요. 보리. 요거 백매. 그 다음에 요것도 양면이고 백매. 왜 이렇게 많이 줬어, 잉아라. 요것도 백매. 그 다음에 이거는 그때 되게 잘 썼거든요. 예전에 앵아리랑 교환했을 때 받아가지고 정말 잘 썼는데 앵아리가 요거를 십일월에 보내줬었는데 음, 크리스마스 전에 뜯어서 썼어야 됐는데 <laughs> 이제 크리스마스가 오려면은 일 년 남았어요. <laughs> 하여튼 이거, 이것도 백매 이렇게 많이 줬어요.
아, 이렇게까지 앵아리가 준 교환이랑 선, 교환은 아닌 것 같고 그냥 선물 언박싱 한 것 같아요. 진짜 너무 많이 줬어. 나는 깜짝 놀랐어. 아, 요즘에 제가 이거 이런 거 만질 시간도 없고 또 여유도 없어가지고 약간 좀 흥미가 떨어지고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진짜 오늘 오랜만에 이렇게 귀여운 거 한 무더기로 보니까 너무 행복하고 다시 막 애정이 생겼어요. <laughs> 포장용품에 대해서. <laughs> 너무 귀엽고 이거는 진짜 내가 다, 다 잘 쓰고 소장하고 그럴게. 진짜 너무 귀엽다. 이거 너무 귀여워요, 여러분. 나는 이렇게 많이 줄 줄 몰랐어요. 이거 진짜 너무 감동이고 예쁘게 포장해줘서 고맙고 내가 좋아하는 거 다 챙겨줘서 너무 고마워. 진짜 이거 다 제 소장용에 들어갈 겁니다. 너무 귀엽다. 여러분, 제가 이제 정리를 해야 되거든요. <laughs> 오랜만에 영상 찍어봐서 조금 어색했을 수도 있고 그런데 영상 재밌게 봐주셨기를 바랄게요. 얼른 편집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인사가 많이 늦었는데요. 여러분, 어, 이천이십이 년에는 이천이십일 년보다 더 행복한 날들만 가득하길 바랄게요. 그리고 건강이 제일 중요하니까 건강 다 잘 챙기시고 요즘 날씨 많이 추우니까 감기 조심하시고요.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영상 봐주신 분들 모두 모두 감사드려요. 안녕.